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미입니다. 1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한 상자에 160마리 들어가 있는 160미 참조기 오늘 준비했고요. 오늘 진짜 벨라도 엄청 통통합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대략 20cm 내외로 나오고요. 한 마리당 거의 90g 내외로 나오고 있습니다. 몸통이 진짜 통통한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품 목포 참조기 맞고요. 위에 다이아몬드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의 눈으로 보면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국내산 100% 참조기입니다. 그래서 아주 살밥이 좋고 날이 갈수록 찬바람이 불다 보니까 살밥이 진짜 통통하고 탱글합니다. 여름 조기보다는 훨씬 싱싱함이 느껴지는 사이즈이고요. 보면은 배도 아주 예쁜 노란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20마리에 5만원에 보내드리고요. 160미 참조기 20마리 5만원 진짜 좋은 가격이고요. 다른 곳이랑 비교했을 때 진짜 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만큼 저희가 좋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의 가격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가격으로 경매 보려고 노력했고요. 이렇게 싱싱한 참조기 오늘 한번 보내드리며 화요일날 도착하세요. 큰 거는 구워 드시고 좀 작은 거는 뭐 조기 튀김이나 또는 매운탕에 끓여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살밥이 탱탱하다 보니까 살밥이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아주 야들야들 부드러운 참조기 드시고 싶은 분 언제든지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